소금을 따로 주시네. 와, 여기 사람 진짜 많네. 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가 온 곳은 병영의 노포 맛집으로 왔습니다. 아, 저 사람 들어가네. 웨이팅 시작이네. 완전 노포.
근데 이제 어려운 구간 맞거든. 내가 말잖아. 제일 큰 길 가서 거기 가면 밤에 힘들었잖아. 그래서 요새 있잖아. 거기 집에 있는 것보다
감사합니다. 요거야.
그러면 굳이 불편한데 볼 필요 있나?
소금을 따로 주시네.
뭐 이런 분위기 또 형성인 거 알고 있어.
와, 여기 사람 진짜 많네. 와, 조만간에 마이크를 하나 장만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발라서 구워야 돼요?
이런 불편하다 아이가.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아, 이렇게.
만나가 막 술 누가 괜히 막 눈치 보는 것보다 그러지 않나? 이런 상황에서 뭐 운바이를 떠나서 그냥 회식을 한두 번 할 것도 아니고 여기는 회식을 안 하길래 거의 지금도
이야. 일단 내가 여기 온 지가 8년이 넘었어.
회식 또 같이 만나가지고 오늘
시추랑 왔어. <laughs> 딱 한 번 왔어.
작년쯤에서 같이
이야, 때깔 죽인다. 김치전.
여기 오래됐어?
엄청 오래됐어. 일단 내가 아는 것만 해도 10년 넘었으니까.
좀 일하겠다.
자동차
맞지, 노포 맞지.
강원도 장만하다 강원도.
몇박 며칠?
이야, 이거 봐. 진짜 맛있어 보인다. 저도 초점 소금.
아, 알지.
평소에 2, 30 아니면
그 이해가 안 해?
육향이 진하다. 육향이 진해서 맛있는데? 맞지? 육향이 진짜 진하네.
직장인은 못 간다.
일반 직장인들이 다 좋지 뭐.
어? 맛있네.
다 그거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살 수밖에 없는 거야. 그것도 자리가 없다.
오.
겨우
음.
80만 원.
아니 콘도 아니면 호텔.
신화월드. 얼마 전에 뭐 아는 사람
야, 갈매기살이 이렇게 부드러워도 돼?
5일.
맛있네.
옛날에 그냥 집에 놀 때는 9월에 놀러 가고 평일 놀러 가고 그랬어. 진짜 싸게 갔던.
나도 인터넷에서 코리아 그거
음. 야, 맛있다.
요새 학교에서 빼준단다.
행주아들.
아니, 여기 맨날 러닝하면서 가야 되겠다 가야 되겠다 생각한 곳인데
와, 요새 애들
사람 많았어?
맨날 많아.
이제 안 오고 일월로 여행 가는 사람도 많고
평일에도?
지금 밖에 웨이팅 하잖아.
근데 그걸 다 어릴 때 갔거든. 번개 비빔밥 안 먹어봤나? 지가 마지막까지 해외 6살 때거든. 그러니까 진짜 기억이 안 나는 거야, 6살 때 갔다니까. 근데
야, 맛있다.
왕래도 그래갖고 올해 첫 해외 갔다. 대부분 초등학교 진짜 소주를 못 먹겠어.
아, 사람 진짜 많다.
첫째를 이렇게 키워보면 알잖아.
고기가 보니까 갈매기살이 도톰하고 고소해서 소고기 먹는 느낌이 같다.
이제 1학년 되니까 이제
맞아, 소고기 먹는 느낌 나지.
남자
니 말대로 물리적인 냄새가 나는 거야. 냄새가 난다고.
그러니까 남자 호르몬 냄새라 해야 되나?
사장님, 된장찌개 하나에 밥 두 개요.
애면 기억 맨날 안아주고 옷 입고 싶잖아. 점점 이제 이 남자 호르몬
돼지 맞나? 돼지 아닌 것 같은데. 와, 진짜 소고기 먹는 것 같네. 소고기 먹는 것 같아.
뭐 배 아프대? 뭐야 뭐
어떻게
1년인데?
원래 1학년 때 온지 2학년 때 온지.
와,
아, 슬픈 얘기는 아니잖아.
난 첫째라서 막 안아주세요.
여기 술 한잔 하러 오기 너무 좋네. 맛있어.
근데 맛있긴 하다.
맞아, 맛있어. 진짜 소고기 먹는 느낌이야. 사장님, 저희 양념 갈매기 하나랑요, 된장찌개 소짜랑 밥 두 개 주세요. 밥 두 개. 네. 요즘은 이런 노포가 대세지.
잘 먹겠습니다. 그 집 괜찮더라고.
근데 여기 예약 안 되지 않아?
대기 손님 있으면은 먹는 시간 2시간으로 제한한대.
보글보글하더라, 이거 맷돌.
감사합니다.
된장 하나, 밥 하나?
두 개요.
밥 두 개?
네.
내가 집에서 12시에.
120나. 나는 120 치는데 120나 100 넣고.
그냥 소금구이 드세요.
전부 다 그래.
<laughs>
300 치는 놈도 300이 아니고 근데 가는 그냥 할 줄 몰라.
감사합니다.
좀 서로
또 서로 딱 보완할 딱 돼야 되고 딱 이제 치고 나오면 시부리고 치고 나오면 시부리 그다음 지들 기분 좋지. 내가 아 예 고마워요.
매콤하네.
그러니까 나도 지한테 배울 게 있는 기라. 내가 할 줄 모르는 걸 가는 할 줄 알더라.
찌개 맛있다.
할까요? 그러니까 아니 마칩시다 이러대. 다음 주에
그럼 커피를 한 잔 놔줘.
커피는 바로 밑에 다가 사줘야 되지. 거기서는 없다. 내가 보기엔 우리 2만 원 내는 거는 대장식하고 저희끼리 그래서 지락하락 한 4, 500만 원 되는 건 처먹고 하고. 근데 아니 100명이면 그게 얼마고. 아니 근데 그거
100만 원, 100만 원 밖에 더 사.
아니 가들 하는 거 아무것도 없어. 뭐
갑자기요?
그때 지가 다 가져가지. 그때 지가 다 가져가지.
와. <laughs>
그때를 사놨단 말이야. 없어.
먹어요. 엄청 시원해요. 한 잔 먹어요.
내가 그래갖고 줄 데가 없잖아. 했던 이야기가 뭐냐 그러면은 거기서는 남이 치면은 줄 데가 없어 아예.
아, 시원하다. 갑자기 술 마시게 됐네. 와.
처음에는 못 모르고 그건 개인 게 아니고 아무나 다 쓸 수 있는 거 딱 한 개 있었어.
맛있게 먹으세요. 손님들 맛있게 먹었어요.
얼떨결에 술을 마시게 됐네.
물에 타갖고 이래갖고 주면은 없잖아. 아니 고기 모자라면 더 줄게가 뭘 저 구워 먹으라.
와, 시원하다. 진짜 시원하다.
오늘 밥 많이 먹는다 이제. 아, 그거.
그럼 이번 영상도 시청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범상치 않은 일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빠잉.